짱 잘해. 감사합니다. 자, 지금 51등인데 50등 안쪽으로 열심히 들어가 봅시다. 허전하니까 배경음악 켜놓고. 올라가면 tension up, 떨어지면 <laughs> tension down, 정직 그 자체. <laughs> 어떻게 그렇게 나를 잘 알아? 나 그거 조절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요즘에는 시리우스. 갑자기 300등. 연승을 엄청 찍으셨나? 무섭다, 무서워.
포세이큰의 승리를!
그랜드 마더 감사합니다. 하스스톤 그마 감사합니다.
복수의 불꽃이 타올라요.
나 이럴 때 고민이 돼. 뭔가 뒤에 value 카드가 없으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급속을 해야 되는지 고민이 되는데 나왔기 때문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급속. 근데 이거 잡아야 될까? 아니, 웃기지 마.
태워버리겠어요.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무섭다. 무섭다. 사실 이걸 하는 게 좋았을 수도 있지만 지금도 이걸 하는 게 좋을 수도 있는데 야!
태워버리겠어요.
왜냐면 3턴에 급속 안 하면 급속을 찾은 의미가 없다고. <laughs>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알바트로스 넣는 거? 뭐 나쁘진 않아요. 다른 애랑 시너지는 없지. 상대를 기분 나쁘게 하는 카드잖아, 그치? 나는 저격 카드를 많이 안 넣는 편인 것 같는 뻥이고요. 저는 그냥 짜여진 덱을 가져오는 사람입니다. <laughs> 뭐야 이거? 명치였어 너? 그럼 내 제피 아깝잖아, 거지야.
태워버리겠어요.
어?
얌전히 있으면 아무도 다치지 않아.
저격은 안 써. 뱀 같은데? 돌냥은 드워프 쓰죠. 드워프는 개사기 1코 13이잖아요. Oh my god. 개풀. 세상에. 망했다. 정리를 하면은 뱀이 우리를 괴롭게 할 거야.
이걸로 질약스가 나오지 않았고요. 정말 좋네요.
태워버리겠어요.
어떡해! 안 돼, 이거 이기면은 50박이었다고 거지야. 눈치가 없니? <laughs> 너 우리 겸둥이 살려줬어. 헉, 여기서 질약스. 질약스 탄생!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찾았다! 용 학살포를 고르면 우리 곰탱이가 질약스일 확률이 높아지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용 학살포. 그 명치도 박아. 나 3대 5대.
태워버리겠어요.
제발. 여기서 질약스 꺼내서 여기서 하체해가지고 영능 누를 때마다 5힐. 제발요. <laughs> 제발. 사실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다음 턴에 킬각을 봐야겠죠. 내가 이번 턴 안 죽으면은. 죽진 않았다. 헉! 확정이야. 야, 확정이야. 야, 이거 질리악스 확정이야. 그러면은 참을 수 없지? 보여드립니다.
결속, 정화.
환상의 그 콤보. 아, 너무 달다.
잘 싸워.
<laughs> 야! <laughs>